둘, 셋,
찾다 오마이걸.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
여러분, 드디어 저희가요, 명지대학교 자연 캠퍼스에 찾아갑니다.
근데 여러분, 저희가 언제 찾아가는지 다들 알고 계시죠?
네, 당연하죠. 저희는 십일월 십일 수요일 명지인의 밤 첫날에 채플관으로 명지대학교 학생분들을 만나러 달려갑니다.
네, 저는 벌써 명지대학교 학생분들을 만날 생각에 아, 살짝 설렜어요.
어머머머. 어머머머머머.
살짝?
아니 아니 그리고요.
네.
그날 명지가요제 준결승도 열린다고 합니다.
음.
꼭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셔서 함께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저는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. 빨리 찾아뵙고 싶습니다. 여러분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.
잠깐, 방역 수칙은 꼭 지키셔야 하는 거 아시죠? 모두가 안전하고 즐겁게 명지인의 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럼 지금까지
오마이걸이었습니다.
여러분, 십일월 십일에
만나요!